네, 양승태 선수 평소 어, 본인이 약간 아마추어에서 잘 두던 시절에 그런 익숙한 형태의 그런 전개의 장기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좀 편하게 대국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졸사대가 되기 때문에 일단 면상이 왔고요.
자, 최진호 선수가 둘 차례인데요. 최진호 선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일단 마가 본인의 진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좀 말을 어떻게 견제를 해보려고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먼저 쫓았고요. 일단 여기서 양승태 선수가 상대 진영으로 마가 들어간다면 저 마는 이제 갇히는 형국이 돼서
일단 네.
들어가는 수는 일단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대를 하자고 할 수도 있고, 어, 지금 후퇴한 건 다음 수를 한 수만 뜨면 차와 졸이 동시에 걸리거든요. 근데 이 차가 사선을 벗어날 경우에는 저 졸이 희생되기 때문에 사선의 초졸이 희생되거든요. 여러 수 거, 거쳐서 올라간 게 무의가 되니까 어, 차는 아마 사선에서 역할을 하고 할 것 같고요. 그러려면 일단 말을 쫓으면 마가 후퇴를 하면서 차를 위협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예상되는 수순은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차가 사선을 벗어날 경우에는 다시 차가 후퇴하면서 조를 노리는 수가 있어서 지금 좀 곤란해질 것 같네요. 최진호 선수가. 이상하게 최진호 선수가 나쁘게 두진 않, 않은 행마들이 많이 있는데 거의 나쁜 수를 둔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최진호 선수가 안 좋아지는 뭐 그런 그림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자, 확실히 비조 준결승 이 두 번째 경기에서는 제 생각엔 양승태 선수가 참 잘 뒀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근데 또 승운도 좀 따르, 운도 많이 따르고 있는 것 같고요. 이게 이번 대회에서 보면 양승태 선수가 모두 다 한을 잡았을 때 승리를 해서 지금까지 올라왔거든요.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그런 부분도 약간 징크스처럼 좀 작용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자,
일단 후퇴하기는 조금 저 졸 때문에 그렇고요. 차가 옆으로 이동하게 된다면 이 종반전에서 또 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차가 한 차가 왼쪽으로 두 칸 또 들어서게 되면 좋은 자리를 뺏게 되는데요. 지금 선택은 기물을 줄 수는 없죠. 지고 있으니까 자리를 내주는 쪽으로 결론이 날 것 같아요. 근데 면을 잡고 나서 그 다음도 문제네요.
자, 두 선수가 이제는 한 번의 초읽기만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네, 진짜 좀 빨리빨리 생각을 해야 되니까 부담이 될 거예요. 일단 본인의 기물도 모든 기물을 지킬 수 있는 자리로 이동을 했고요. 근데 여기서 한 차가 말을 쫓고요. 그러면 마가 이 자리, 이 자리는 산길이고 이 자리, 이 자리는 모두 차의 자리니까 후퇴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갈 수 있는 자리가 이쪽 좌진하고 이쪽 견마 자리밖에 없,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응수를 누가 물었을 때, 상대방이 물었을 때 어, 둘 수 있는 그 선택지가 많으면 좋은 거라고 할 수 있고, 지금처럼 선택지가 좀 제한적이면은 나쁜 행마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말을 쫓고 나서도 문제인 게 차가 한 칸만 또 전진을 하면 조를 살릴 수가, 다른 기물이 도와주지 않으면 일단 살릴 수가 없어 보이네요. 그렇게 되면 차대가 좀 필연적으로 이루-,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지금 기물 조합 안에서는 초가 좀 좋아 보이는데 졸들이 지금 다 각기 흩어져 있어서 음, 그 부분이 안 좋네요.
자, 최진호 선수의 졸, 어, 세 개가 살아있지만 지금 뿔뿔이 흩어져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했고요.
네. 지금 이후 장면을 좀 생각을 해보면 차가 진출을 하면 차대를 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죽으면서 졸이 올라오겠죠? 그때 이 마가 변으로 가게 되면은 이 졸이, 좌진에 있는 졸이 좌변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이 마, 변에 있던 마가 이 졸을 또 걸면서 이 자리로 올 테고요. 그때 다시 당겨오면 이 마가 또 이 자리로 오면서 이 졸을 걸 거예요. 졸을 걸 때 다음 수로 이 마장군이 부르면서 살을 잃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최진호 선수가 좀 곤란해지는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진, 어, 상대 진영까지 많이 올라간 사선의 졸이 조금 이적수가 되는 행위를 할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지금 또 다른 수읽기를 해보자면 이 졸을 포기를 하고요. 지금 당장 먼저 선수로 말을 쫓는 게 좋을 것 같았는데 제가 한 수읽기대로 최진호 선수가 해, 했네요. 지금 말을 먼저 선수로 쫓으면 마가 면으로 나오든 뭐 후퇴를 하든 그런 수가 될 텐데, 그때는 이제 졸이 조-, 진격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말을 쫓으면서 상의 멱을 막았기 때문에 그렇게 둘 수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면상이 진출을 한다고 해도 기포를 하면은 좀 그만이라서 수비도 어느 정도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음, 근데 약간 모양이 옹졸하죠. 상대방에게, 어, 이런 주도권을 다 주는 거기 때문에.
자, 대처했고요.
지금 일단 덤을 최진호 선수가 빼기 위해서는 마포대 혹은 이 졸이 올라가서 양사와 양졸이 교환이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일단은 양승태 선수의 입장으로 보면요. 뭐 병은 살아있지 않지만 일단은 뛰, 뛰는 기물이 있잖아요.
네, 마가, 어, 굉장히 활용도가 지금 높은 상황입니다.
네.
계속 움직일 때마다 상대의 기물을 걸기 때문에, 어, 상대가 두고 싶은 자리에 본인이 기물을 착수할 수 없고 그냥 쫓겨서 움직이고요. 본인은 근데 자꾸 계속 본인이 두고 싶은 자리 그리고 좋은 자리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양승태 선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거의 일 대 일이 될 것 같은 분위기네요. 이런 게 싫으면 기물을 줘야지 해결이 되는데 기물을 주기에는 주면 지니까 어쩔 수 없죠. 지금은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일단 우, 우, 우측으로 조를 이동할 테고요. 일단 마장군을 부를 수 있는 자리까지는 나올 것 같은데 그때 응수가 어떻게 될지 잘 짐작이 안 가네요. 최진호 선수가 어떻게 응수를 할지.
자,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장을 지금 치려고 마가 아주 위협적으로 나가고 있네요.
네, 이거 노타임으로 둔 거 보면 여기까지 봤다는 얘기예요.
최진호 선수가 좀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상황에서는 뭐 시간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가 좀 감으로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근데 그 행마가 굉장히 좋죠.
네.
아, 양승태 선수는 지금 상과 양졸이 바뀌면 이득이죠. 그런데 최진호 선수는 어쩔 수 없이 좀 상이 피해달라는 의미로 이렇게 뒀는데,
지금 최진호 선수도 마가 진출을 했어요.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네, 지금 조를 하나 희생하면서 점수차가 더 벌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또 양승태 선수가 여유가 있는 게 상으로 상과 졸의 교환만 해도 충분히 제 역할을 하고 이제 상이 희생된다고 볼 수 있고요.
자, 한해 양승태 선수는 조금 여유를 찾은 모습이고요. 초에 최진호 선수는 그래도 지금 승부를 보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역전의 여지를 가지려면 지금 삼 점 오 점을 빼야 되는데요.
점수로 빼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아, 근데 지금 상황에서 기물 조각이 완, 그러니까 완승이 나오기는 좀 힘들어요.
네.
그 지금 딱 여기서 하나라도 기물이 없어지면, 없어진다면 초에서는 완승을 할 수 있는 기물이 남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어, 양승태 선수가 나쁜 형태가 됐을 때 그럴 때나 좀 가능할 텐데, 지금은 궁이 양사가 살아있고 궁이 지금 하한궁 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 여기선 시간에 좀 쫓겨서 둔 것 같네요.
단단하죠. 네.
지금 보니까 바로 상을 쫓게 되면은 포로 멱을 막겠다는 의도 같아요. 지금 작전을 좀 생각을 해보면 일단 최진호 선수가 한 번에, 어, 말을 사 점 오 점을 만회하기는 좀 힘드니까 일단 하나씩 차근차근 좀 해나가야겠죠. 그래서 지금 선택한 거는 포가 우진으로 넘어서 상을 위협하겠다는 뜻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 상과 졸의 교환은 양승태 선수에게 반가운 교환이기 때문에 일단 졸을 위협을 했고요. 졸이 만약에 움직일 경우에는 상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요. 아, 그래서 마가 이동을 하면서 상멱을 막고 또 졸을 지키는 행마를 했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또 상이 나와도 되죠. 어, 계속 원하고 있는 양승태 선수가 원하는 기물 교환은 상과 이제 졸의 교환이기 때문에
자, 최진호 선수가 고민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양승태 선수의 모습입니다. 오늘 행마 좋았습니다.
네, 지금 승기를 많이 가져온 상황입니다. 지금 그냥 상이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취해도 여기서 뭐 일 점, 지금 삼 점 오 점 벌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 점 정도는 이 지금처럼 이제 기물 조각이 적은 상황에서는 변수가 거의 없다고 보기, 보여집니다. 일단 졸을 중앙으로 모으려고 했던 걸 좀 모션을 좀 취했었는데 당장은 상을 취할 수 없, 없죠. 그건 뭐 양승태 선수가 계속 바라던 기물 교환이라고 얘기를 하, 해드렸으니까. 여기서 약간의 양승태 선수의 불, 불안 요소는 중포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선에 가서 포가, 초포가 간다면 뭔가 수를 낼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긴 한데, 곁상으로 나중에 올, 올려고 이렇게 뜬 것 같네요. 일단 최진호 선수는 움직일 수 있는 기물이 포와 지금 졸밖에 없죠. 공격 기물은 지금 전진해 있는 기물 같은 경우는 묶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마가 뜨면서 졸을 걸어주기를 좀 최진호 선수가 기대할 것 같아요.
네.
근데 다른 기물을 움직였죠. 이건 이제 움직일 기물은 포가 약간 꼼수를 기대를 하면서 약간 어, 우진으로 넘을 수도 있고요. 장군의 외통이 나올 때 응수를 안 하면 응, 외통을 하겠다. 근데 그걸 바로 응수를 해버리면 선수로서 효과가 없게 돼서 지금 이런 수가 정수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졸이 올라가는 게 일단은 정수가 맞는 것 같고요. 일단 합졸이 되게 되면은 마도 말을 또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이 되기 때문에 최진호 선수가 잘 뒀고요. 지금 상황에서 둘 수 있는 최선의 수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거의 양승태 선수가 저 포가 하포만 온다면 거의 뭐 수비는 모두 다 됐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아쉽다면 하포가 아니라 중포라는 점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마가 이동한 거는 좌진에 있는 상을 곁상으로 놔두고 변으로 떠서 일단 좀 활용해 보겠다는 의도 같습니다. 아, 근데 지금 당장 곁상으로 뜨기에는 부담이 되는 게 포가 우-, 우진으로 넘어가는 수가 있어서 곁상으로 들어가기는 못할 것 같고요.
자, 그러네요. 최진호 선수 잘 만들고 있습니다. 포가 만약에 우진 쪽으로 넘어간다면 정말 포 다리가 막아 있기 때문에 좀 어.
음, 근데 갔어요. <laughs> 이걸 어떻게 봤죠?
<laughs>
약간 모양이 흐트러질 것 같은데요. 어, 일단 포가 앞으로밖에 이탈을 못 하겠네요. 아, 그럼 다리가 있는 자리로 왔고요.
네.
지금 포장군하고 마가 들어갔을 때 포가, 아, 지금 여기서 포장군을 치고요. 마가 우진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장군을 칠 수 있는데 마가 다시 뜨면서 수가 난다면 좀 역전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지금은 마가 이동을 하면서 걸 수 있는 기물들이 없기 때문에 어, 수가 좀 날 것 같진 않습니다. 일단 근데 둘 수 있는 최선의 수예요. 지금 당장은. 좀, 좀 아쉬운 게 뭐가 좀 가까운데 기물이, 하나의 기물이 있으면 장군을 치면서 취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봅니다. 최진호 선수. 그리고 정말 최진호 선수가 뭐 딱히 실수한 건 없었지만 양승태 선수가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일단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지만, 어, A, 어, B조 결, 준결승 일 회전에서는 아시다시피 최진호 선수가, 어, 일 승을 먼저 했기 때문에 조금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이 회전에서는 왠지 양승태 선수가 가져갈 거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렇게 되면 뭐 삼 회전까지 가게 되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더 좋아하시겠죠?
음, 네. 네네, 그렇죠. 저도 좋습니다. 이걸, 어, 관전하는 입장에서 좋은 경기를 한 번 더 볼 수 있기 때문에, 또 지금 경기력 자체가 이 선수들이 굉장히 조-, 좋아요. 그래서 선수들은 좀 힘들겠지만 저한테는 좀 좋은, 또 팬분들한테도 좋은 그런 상황이죠. 일단 아, 여기서 묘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최진호 선수의 팬분들이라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너무 기물들이 멀리 있어요. 근데 또 이게 종반에서 포가 좀 안 좋은 이유가 다리로 삼을 만한 기물들이 없어요. 그래서 말을 활용하자고 좀 중앙 궁성 가까이로 가야 되는데 지금 포다리를 놔, 놔줘야 되는 상황, 그 두 가지 역할을 다 해야 돼서 그 한 수의 그런 역할을 하기가 좀 안 좋네요. 지금 양승태 선수가, 어, 최진호 선수의 좀 강렬한 공격 때문에 기물들이 좀 포도 좀 멀리 나가 있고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이것만 잘 풀어낸다면 지금은 일단 상이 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위에 뜨면은 일단 중앙조를 취할 수 있는 여력도 생기고요. 궁을, 어, 지금 수가 상이 뜨게 되면 궁이 지금 부동이거든요. 초궁이.
네.
그래서 이 초 진영을 보면 이렇게 귀마로 장군을 치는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사가 취할 테고요. 그때 포로 취하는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일단 여기선 최진호 선수가 포, 마가 포를 잡으러 올 거예요. 그때 만약에 마장을 치게 되면은 그걸 이제 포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로 포를 취하게 되면 이 귀에 있던 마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마장군의 외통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사이, 사 하나의 이득을 양승태 선수가 볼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네.
완전 그런 그 승부를 완전히 기울 수 있었는데,
일단은 시간적인 압박감 아니면 뭐 보지 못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안전하게 가자라는 의도일 수도 있고요.
네, 확실하게 수읽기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일단 지금 기물만 살리면 되니까 좀 안전한 길을 택한 것 같습니다. 수내기가 너무 어렵네요. 최진호 선수 기물들이 많이 이제 상대방 진영까지 가까이 갔는데 이건 그래도 이제 사가 있는 쪽으로 가서 어떻게든 졸과 사를 바꾸고 나머지 기물로 좀 이득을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쉽지 않습니다.
네, 일단 최진호 선수의 사는 민사는 아니지만 홀로 남은 사가 있어서 조금은 아쉽고요.
네. 네.
그리고 반면에 양승태 선수는 사 두 개가 다 살아있고요. 또 최진호 선수는 어, 양졸이 있지만 좀 발이 느린, 느리다는 점.
네, 모든 말을 제외한 기물들이 발이 다 느려요. 포가 다리가 없기 때문에 다리가 없는 상황에서 또 잘 못 움직이고 있고요. 아, 이렇게 되면 또 하포로 왔네요.
네.
모양 자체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마가 초마가 이동할 경우에는 나중에 귀하포로, 귀하포가 있을 때 마로 그냥 양조를 바꾸는 선택을 해도 되고요.
자, 네.
모든 게 편합니다. 양승태 선수가.
아까 양승태 선수의 중포가 약간 아쉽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하포까지 어, 내려갔기 때문에 모든 형태적으로나 뭐 점수로나 양승태 선수가 위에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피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최진호 선수는 살을 위로 올렸고요. 여기서 그냥 한수심을 해도 되고 아니면 기포로, 귀하포로 그냥 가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가서 어차피 부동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또 이제 막아가는 수가 있어서 그 수를 안 두고 면포를 지금 면줄로 갈 수도 있는 여지를 남기고 또 포장으로부터 좀 자유롭기 위해서 궁이 좀 멀리 달아났네요.
이건 지금 포다리를 놔두기 위해서 마가 후퇴를 했고요. 저 포가 지금 일선에서 있어봤자 크게 쓸모가 없기 때문에, 아, 그런데 지금 당장 네, 이거를 방어를 해야 되거든요.
네.
점수는 손해봐도 기물 교환은 무조건 양승태 선수가 지금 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최진호 선수 입장에서 움직일 수도 없네요. 움직이면 또 산길이기 때문에 마가 가서 지켜줘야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포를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약간 수를 배제를 했습니다.
아.
최진호 선수는 마로 양병을 취한, 양조를 취한다는 수를 배제를 하고 뒀는데 취하죠. 취하겠죠. 이렇게 되면 서로 기물이 두 개씩밖에 남지 않게 돼요.
네.
공격 기물 자체는. 그러면 서로 완승은 나올 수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자, 점수는 그대로 후수 덤 빼고 일 점 차이가 나는 거죠?
지금 이 점 오 점 차이가 됩니다.
이, 아, 이, 아, 후수 덤을 빼고.
아, 지금 네, 마까지 희생이 되는 상황이 됐어요.
네. 예.
장군에. 이러면은 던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이렇게 공을 빼면서 끈질긴 승부 끝에 한해 양승태 선수가 백사십팔 수 완승입니다. 이 회전 승리는 양승태 선수네요.
네, 오늘 벌어진 이 회전에서는요, 양승태 선수가 승리를 하면서 일 대 일로 동점이 됐습니다.
네, 저는 양승태 선수가 대국 중반에 병을 미끼로 주면서 수를 내는 장면이 인상 깊었고요. 중반전에서도 기무들끼리 연계를 잘 하면서 위기 상황을 타개하는 걸 보고 감탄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최진호 선수도 좋은 대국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많은 대국 경험으로 인해 생긴 고정관념 때문에 기회를 놓친 장면이 아쉬웠습니다. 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대국 초반 장면이었는데요. 여기서 양승태 선수가 안궁을 했었죠. 근데 여기서 지금 최진호 선수가 이 초포를 이렇게 넘기는 수를 둘 수 있었거든요. 만약에 이 차가 제자리에 있었으면 그게 이게 성립이 되지 않는 수인데 사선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었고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반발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바로 지금 취할 수는 없잖아요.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초에서 둘 수 있는 수는 두 가지죠. 궁을 틀게 되면은 대신에 상이 돌아가면서 포가 묶이는 그런 불리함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는 차가 이렇게 멱을 막아주는 게 정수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상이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은 포로 차를 취하기 때문에 여기선 상으로 상이 이렇게 후퇴를 할 수 없고요. 여기서 또 한이, 한이 반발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포로 조를 취하는 게 최선의 반발이 될 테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 초차가 이 한 포를 취하지 않는다면 이 상을 취하면서 어, 양거리가 반대로 걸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 일 경기도 이게 있는 최진호 선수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냥 이 포를 취하게 되면요, 포와 양조의 교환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지금 차가 걸려 있죠. 그래서 최진호 선-, 여기서 양승태 선수는 이 정도 수를 둘 수 있어요. 그러면 포로 취할 수가 없어요, 차를. 왜냐하면 다음 수에 장군의 이제 외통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이렇게 면포를 해주게 되면은 지금 상황에선 일단 삼 점의 이득을 보고 모양도 좀 안정적이기 때문에 최진호 선수가 충분히, 어, 좋은 대국을 할 수 있었는데 약간 고정관념 같은 게 두다 보니까 있어갖고 이렇게 익숙한 형태에서 안 되는 수라고 생각을 하고 두지 못했던 게 좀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네, 양승태 선수의 저력을 느낄 수 있는 오늘의 경기 잘 보셨죠? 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승부를 원점으로 만들었는데요. 이제 결승 진출을 위한 마지막 대결을 앞둔 최진호, 양승태 선수를 여러분도 응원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까지 로아스테크배 이 회 오픈장기 최강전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